안녕하세요. 역사가 심용환입니다. TBS 박은주 PD의 압박에 <laughs> 힘입어서 갑자기 급히 핸드폰으로 홍범도 장군의 유해 봉환과 그에 대한 의미 뭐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좀 간단하게 해서 보내달라고 그래서 급히 그냥 집에서 짧게 영상을 만들어서 공유합니다. 홍범도와 뭐가 떠오르세요? 저는 뭐 홍범도 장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사실 이번에 그 이야기를 듣고 문득 들었던 생각은 이분이 20세기 초반에 갑산 지역, 우리가 삼수갑산 얘기할 때 그 갑산이거든요. 그 지역에서 포수 출신, 신분도 높지 않죠. 그 지역에서 결국은 의병항쟁에 뛰어들었던 한 존재로 역사에 처음 보통 등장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대첩이 많이 알려져 있긴 한데 실제로 홍범도 장군의 주요 배경과 활동 지역은 주로 연해주, 러시아 쪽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찌됐건 간도에서의 어떤 활약, 그리고 연해주를 기반했던 활동, 마지막은 결국 이제 우리가 요즘에 많이 알려졌죠. 결국은 그 카자흐스탄 강제 이주 과정을 통해서 카자흐스탄에서 이제 극장에서 일하시다가 돌아가셨던 뭐 이 이야기들이에요. 그냥 개인적인 측면에서의 이번 사건 너무 뿌듯하고 감사하고, 국가가 독립운동가를 또 국가가 과거에 우리 민족과 우리나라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에 대한 좋은 선례를 또 하나 만들어줘서 너무나 기쁘고 고맙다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냥 제가 즉각적으로 들었었던 생각은 아까 얘기했었던 그 과정들이에요. 그냥 홍범도 장군 하면 저는 떠오르는 것은 사실은 의병항쟁은 초기에 양반들의 항쟁이거든요. 저는 한 두세 가지 정도의 고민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첫째는 우리가 무장투쟁에 대해서, 무장투쟁 방식의 독립운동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지? 그 의미는 뭐지? 최근에 물론 더 자세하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뭐 어느 곳에서 싸웠고 어떤 전적지에서 어떤 투쟁을 벌였고 최근에 보니까 어떤 무기를 썼느냐 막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자세해졌어요. 정말 중요한 역사적인 역사 연구의 업적이고 쾌거라고 생각하고 관련 연구자들의 굉장히 큰 성취라고 저는 생각해요. 다만 이제 고민이 되는 건 그때 우리가 싸웠다, 이겼다, 어떤 무기를 준비했다, 그 이전에 무장투쟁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그 절박함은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그들은 어떤 마음으로 무장투쟁을 했던 것일까? 사실 굉장히 이기기 힘들고 옆에서 많이 지는 걸 봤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장투쟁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 그 다음에는 우리가 학교에서 슬쩍슬쩍 배우고 막 넘어가지만 간도참변이나 자유시 참변, 그러니까 봉오동과 청산리의 그 큰 승리를 거둔 다음에 겪었던 후폭풍들을 어떤 마음으로 감내했을까? 또 정말 잘 안 배우는 부분이지만 한 1923년 이후에 임시정부가 사실상 해체 단계로 들어가고 이념적 갈등이 드디어 본격화가 되면서 그 안에서 홍범도는 어떤 식으로 이 과정 속에서 민족적 정체성, 독립운동을 이어가려고 했었을까? 조금 더 그분들이 쌓았던 업적이나 그분들이 이뤄냈었던 성취보다도 그분들의 마음, 조금은 더 나아가서 그분들의 거시적인 비전, 그들의 몸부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저부터 너무 몰라서 그런 반성을 좀 많이 하게 됐고요. 또 하나는 사실 그렇거든요. 가보면 서간도 일대는 뭐 거의 한인들이 없고, 북간도 쪽이 이제 조선 쪽이 많이 사는데 상당히 우리가 모멸적인 태도로도 많이 표현하잖아요. 막 이렇게 이등 국민처럼 비판도 많이 하고, 연해주 쪽에 대한 정보는 거의 없죠. 그리고 이런 거에 뭐냐면 과거의 역사에 대해서는 애틋해하지만 진짜로 그 사람들이 어떻게 이곳에서 남았고 어떻게 살아갔고 또 지금은 어떻게 그들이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살아갈까. 고려인들도 카자흐스탄 쪽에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홍범도 장군에 대한 기억과 내용도 중요하지만 더 나아가서 그가 걸었고 그가 피할 수 없었고 그가 고통을 감당할 수밖에 없었었던 그 만주에서의 방황과 소련, 러시아 지역에서의 방황이라는 것에서 맺어진 여러 가지 이야기들, 그곳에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들, 그것에 대해서 다시 복원할 수 있는 첫 번째 시작점이 되면 좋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됐어요. 그래서 홍범도라는 사람을 기억하고 홍범도라는 분이 보여줬던 가치를 우리가 참 감사해야 하고 하는 거는 당연히 더더더 많이 노력을 해서 해나가야 되겠지만, 그가 겪어야만 했던 삶의 역정, 그리고 그와 함께했던 그들, 혹은 그 사람 뒤에 수많은 조력자들, 혹은 그 사람과 같은 선상에서 노력했었던 수많은 장군들이나 단체들, 그들은 무엇을 꿈꿨고 그들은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갔는가. 그리고 그렇게 뭘 하지 않더라도 그 고단했던 시절에 식민지 조선에서 살았던 사람들의 인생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잖아요. 그런 것처럼 저 이역동 만리에서 만주나 특히 이제 연해주 같은 데서 또 중앙아시아에서는 어떤 생활사들이 이어졌을까에 대해서 너무 모른다. 나부터도 그런 반성할 좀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계기를 통해서 감사해야 하고 기쁘고 이런 건 너무 좋은데, 조금 더 나아가서 이 포인트를 기점으로 둬서 디아스포라라고 보통 얘기하죠. 한민족의 그 고단한 어떤 러시아 문학가는 방랑하는 가축과 같았다 이런 말 했거든요. 그런 그들의 삶을, 그들의 생활사를, 그들의 인생을 많이 복원하고 기억해주고 이야기로 만드는 과정들, 그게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저부터 더 무장투쟁과 독립운동사 홍범도 장군에 대해서 많이 관심 갖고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